근데 원래 미션창이 저렇게 불투명했나? 아, 이게 금액이 높아질수록 점점 선명해져요. 새로 업데이트된 판 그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맨 처음엔 아예 안 보였다가 조금씩 <laughs> 조금씩, 예, 조금씩 밝아지고, 지금 조금 밝아졌죠? 지금 조금 밝아졌다. 그쵸? 느껴지시죠? 아이, 거짓말이라니. 내가 속이는 거 본 적 있어?
요즘 구라곰 퀄리티 봐.
아니, 그라고 퀄리티. 아니, 무슨 소리야. 조금 올라간다. 밝아졌어. 안 느껴져. 좀 진해졌어. 진짜 진해졌어. 아니, 진해졌잖아. 아니, 진해졌잖아. 안 보여? 아니, 진해졌다니까? 아니, 진해졌어요, 진짜, 여러분들. 어? 이상하네?
나 진심으로 속았음.
<laughs> 아니, 진짜 진해졌다. 와, 진해진다니까?
아이, 진짜인 줄 알았잖아요.
<laughs> 아니, 왜 수동이야? 아니, 아까는, 어? 아까는, 한 불투명도 한 78.8 같았는데 지금 82.8 정도 된 것 같지 않아요? 조금씩 오른다니깐요? 진짜 억울하네. 어? 조금씩 오르는데요? <laughs> 아, <laughs>
양손 들고 있어봐요.
손 드는 법을 몰라서. 아, 이게 3,000원대는 안 보이더라고. 투명, 아예 투명으로 시작하던데요, 이렇게? 사라지더라고. 나 수락하게 누르니까 사라진 거 보셨죠, 지금? 수락하게 누르니까 사라지는 거 보셨죠? 아, 이렇게 된다니까요, 진짜로? 아, 업데이트가 된 거야, 이거. <laughs> 아니, 업데이트가 된 건데 왜 안 믿지? 아, 진짜 억울하다, 억울해요? <laughs> 억울해. 아, 정말 억울해요, 진짜. 반대라고요? <laughs> 아, 반대. 아, 버그! 아, 버그 있네?
거짓말할 거면 오지라도 말던가.
아, 버그 있어. <laughs> 버그가 있네. 새로 고침하니까 됐다. 새로 고침하니까 됐다. 아, 새로 고침하니까 됐죠? 보세요. 버그가 있었네. 아, 버그가 있었어요. 잠시요. 아, 새로 고침하니까 바뀌었죠? 보세요. 버그 있다니. 아, 이거 버그가 있네. 소리가 두 번 들리는 버그도 있거든요, 막. 소리가 두 번 들리는 <laughs> 버그도 있는데. 아, 이런 버그가 또.
아, 진짜 반대인 거에 빵 터짐.
<laughs>
아.
힘들어. 아, 저 웃기지 마세요, 님들, 진짜.
거짓말도 똑똑해야 함.
<clears throat> 하지만 똑똑하지만 거짓말 안 치는 저 같은 사람도 있는 거죠. 거짓말은 나쁜 거니까.